예수님이 고난을 받으시면서 우리한테도 너 자신의 조그마한 십자가를 지고 따라오라 그랬어요. 정말 그 구원이 귀하다면, 그 영생이 귀하다면 우리가 얼마나 내려놔야 될 게 많아요. 얼마나 많은 도전을 받고 있어요. 신앙생활하면서. 어떤 건 자신이 없어요. 내려놓을 자신이. 그런데 기꺼이 목숨까지 내려놓겠다는 사람들이 많아요. 직장에서 쫓겨나고, 가정에서 쫓겨나고, 핍박받고, 그래도 믿음을 지켜나는 사람. 우리는 너무 우리 중심으로 신앙생활을 했던 것 같아요. 타자의 눈으로 우리를 보지도 못하고, 다른 사람을 제대로 보지도 못하고, 우리 중심의 신앙생활을 너무 안일하게 하고 있는 것 같아요. 그러면 우리가 이 세상 속에서 현재 지는 십자가는 남이 갖다가 지우는 건 별로 없다 할지라도 우리 스스로 우리 마음속에 갈등이 일어나요. 주님의 뜻과 내 뜻 사이에서. 여러분이 오늘 아침 올 때도 갈등이 있었겠죠. 여러분이 직장에서도 갈등이 있었겠죠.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니까, 성령이 내 안에 계시니까, 성령이 나한테 음성을 들려주는데 나는 그러고 싶지가 않은 거예요. 그러니까 갈등이 일어나잖아요. 그때 십자가를 지는 게 뭐예요? 내 뜻대로 마시고 아버지 뜻대로 되기를 원하나이다. 그게 십자가로 나가는 거예요. 고린도전서 십오 장 십이 절에 나오는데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다. 십자가로 끝났다면 기독교가 다른 종교하고 다를 바 하나도 없어요. 다른 종교 교주들이든 하여간 창시자든 전부 다 시체를 남아있고 그걸 기념한 뭐 장소를 만들어 놓고 큰 무덤을 만들어 놓고 다 그랬습니다. 근데 예수님 무덤이 없어요. 부활하셨거든요. 그래서 고린도전서 십오 장은 그 부활에 대해서 쭉 설명을 하고 있는데 빈 무덤만 증거가 아니에요. 부활하신 주님을 믿는 부활신앙을 가진 사람은 그의 삶이 새로워진다는 거예요. 변한다는 거예요. 그래서 예수님이 십자가 질 때만 해도 예수님의 제자들 다 도망갔어요. 다 부인했어요. 그런데 부활하신 주님을 만나면서 그들이 부활의 신앙을 가지면서 그들의 삶이 변화되는데 베드로가 변해요. 도마가 변해요. 그래서 부활은 오늘도 우리에게 다시 할 수 있고 다시 시작할 수 있고 변할 수 있다는 가능성을 우리에게 주는 겁니다. 기근과 죽음 가운데서 다시 새롭게 일어나서 다윗의 조상이 되는 그 룻기 얘기죠. 그래서 십자가가 사랑의 극치라면 이 부활은 사랑의 승리, Victory of Love. 사랑은 결코 실수하지 않고 실패하지 않고 결국은 이긴다는 거예요. 우리가 이 육체를 입고 얼마간 살지 모르겠지만은 이 육신의 장력이 다 쇠할 때 우리의 영혼이 주님께 가서 그 다음에 신령한 몸을 입게 되면서 부활하게 된다는 것이 성경에 나와 있는 건데, 그것의 첫 열매가 예수님이라는 거예요. 여러분, 첫 해 열리는 열매는 그 다음에 있을 열매들을 약속해 주는 겁니다. 예수님이 첫 열매가 되고 이어서 우리가 부활하게 된다는 약속과 소망을 보여준 사건이에요, 이 부활이에요.